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할 때 사용하는 툴을 보여드릴 텐데요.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 Go go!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툴리프의 퍼펙트 아이 메이크업 세트인데요. 구성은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 삼 종과 속눈썹 미니 고데기, 아이래쉬 한 개, 그리고 툴리프 파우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이 메이크업에 꼭 필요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거 하나로 아이 메이크업을 다 끝낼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럼 이제부터 제가 요즘 평소에 하고 있는 아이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 삼 종을 이용해 섀도우 발색을 해볼 건데요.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로 베이스 컬러를 아이 홀 전체에 깔아줍니다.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는 부드럽고 넓고 고르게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블렌딩 브러쉬로 메인 컬러를 눈 중앙을 중심으로 블렌딩 해줍니다. 베이스 섀도우보다 발색이 더 잘 되고 블렌딩도 자연스럽게 돼서 좋아요. 그리고 포인트 섀도우 브러쉬로 underline에도 발라줄게요. 모가 짧아서 underline이나 애교살 등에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글리터도 발색이 잘 되는데 글리터를 눈 중앙을 중심으로 톡톡 두드리듯 발라줍니다. 그리고 애교살 라인에도 발라주세요. 툴리프만의 탄력 있는 모로 세밀한 아이 메이크업이 가능해요. 다음은 속눈썹을 올려줄 건데요. 뷰러로 한번 찝고 속눈썹 고데기를 하면 유지력이 오래가서 뷰러로 가볍게 한번 찝어줄게요. 뷰러는 초보자여도 안전하게 쉽게 사용 가능하고 한 번만 사용해도 속눈썹이 진짜 짱짱하게 잘 올라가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툴리프의 베스트 상품인 속눈썹 고데기로 속눈썹을 올려주는데 먼저 사용 전에 에이에이 건전지를 넣어주고 작동시켜줍니다. 불이 들어오고 조금 있다가 뷰러를 한 속눈썹에 갖다 대주는데 속눈썹 고데기를 사용하면 속눈썹도 고정시켜주고 좀 더 드라마틱한 속눈썹 컬링이 가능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카라를 발라서 마무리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속눈썹이 번지거나 컬링이 무너지지 않고 아침에 한 메이크업이 저녁까지 짱짱하게 버티니까 너무 좋아서 이 속눈썹 고데기를 정말 강추드리고 싶어요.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가 쏙 들어가는 파우치와 함께 담겨 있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쓰기에도 좋아요. 사용 전후를 비교해보니 밋밋했던 눈매가 전체적으로 또렷하고 커 보이면서 특히 속눈썹 컬링이 너무 예쁘게 잘 돼서 아이 메이크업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툴리프의 퍼펙트 아이 메이크업 세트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오월 가정의 달 이벤트로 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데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 더보기란을 꼭 봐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